전륜구동 방식의 최고 출력은 겨우 이백사십오 마력에 불과한 자동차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지난 사십 년 넘게 자동차 매니아들에게 인정받아온 자동차가 있죠. 바로 골프 지티아이입니다. 골프는 역시 골프라는 말 사람들이 종종 하곤 하는데요. 과연 그 이야기는 지금도 유효한 걸까요? 자, 이 전통적인 핫해치 시장은 에프에프 방식, 앞바퀴 굴림 방식의 자동차들을 주류로 사용했습니다. 이 상태에서 출력이 높아지자 다른 브랜드들은 사실상 이 에프에프가 아닌 척을 하기 위해서 열심히 기술 개발하기 시작했죠. 하지만 폭스바겐의 골프 지티아이는 접근 방식이 조금 달랐습니다. 그동안에는 핫해치를 가지고 이렇게 포장이 오래된 이런 와인딩 로드를 달리면 차가 정말 정신없이 쿵쾅거렸거든요. 그리고 그 쿵쾅거림을 재밌다라고 오너들이 막 깔깔대면서 거기에서 얻는 어떤 즐거움들을 누리던 그게 지금까지의 핫해치 시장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지티아이는 이제 이러한 길들을 그냥 의젓하게 뭔가 이 요철들을 다 방패로 막아내서 튕겨내버리는 듯한 그러한 고급스러운 하체 감각을 보여줄 수가 있어요. 디씨씨를 완벽하게 소프트한 형태로, 하지만 body control 잃지 않는 범위 내에서 여유롭게 차의 바운스에 진동수를 천천히 가져갈 수 있는 이러한 세팅을 찾아냈거든요. 그동안의 핫해치백이 실제로 달리는 속도보다 더 빠른 속도로 달리는 것 같은 그러한 느낌을 만들어주는 데 집중했다면, 이 골프 지티아이는 이제 여러분들의 DCC 슬라이더를 통해서 어디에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설정을 내려놓았느냐에 따라 실제 속도보다 더 빠르게 달리는 것 같은 느낌을 줄 수도 있고요. 실제 속도보다 훨씬 천천히 달리는, 백 킬로미터로 달리지만 육십 킬로미터로 달리는 것 같은 이러한 안락감까지도 완성해냈습니다. 물론 가변 댐퍼가 이 차에만 달려있는 건 아니죠. 다른 브랜드에서도 뭐 노멀, 스포트 혹은 스포트 플러스 뭐 이렇게 세 단계 정도의 감쇄력을 조절할 수 있는 이러한 옵션들, 사양들이 이제 시장에 하나둘 나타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열다섯 단계, 실질적으로 거의 이 정도면 진짜 연속적으로 무단 조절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들 정도의 세밀한 단계수인데, 이렇게 포트홀이 코너 중간에 갑자기 차량을 공격하는 이러한 거친 노면 상황에서도 탑승자들이 놀랄 일이 거의 없을 것 같은 평온함을 유지해 줄 수가 있죠. 아우, 단단하게 그냥 이 스프링을 조여놓은 그러한 튜닝카들로 여기를 돌았다면 얼마나 무서웠을지 상상이 잘 안 되는데요. 배기관에서도 이제 제법 pop and bang이 터져 나오죠. 아, 뭔가 멀리서 터지는 폭죽 소리 같은 느낌도 있거든요. 내 차에서 터지고 있는지 이런 느낌들은 없어요. 그냥 뭔가 저 강 건너편에서 터지는 폭죽 같은 그런 느낌의 볼륨이기는 한데, 또 이런 거를 점잖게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니까요. 자, 그리고 이 버킷 시트는 솔직히 처음 봤을 때 약간 오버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너무나도 퉁퉁하고 쿠션도 굉장히 두껍고 hip point도 살짝 그것 때문에 높은 느낌이 있습니다. 완전히 이렇게 가라앉아서 운전하는 느낌이 아니라 약간은 내려다보는 느낌이 더 가깝거든요. 그리고 이 side bolster를 따로 별도로 조절할 수가 없기 때문에 약간 체형이 다른, 특히 또 좀 마른 사람들에게는 자칫 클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도 들었어요. 하지만 와인딩에서 본격적으로 좀 G를 걸면서 타보니까 생각보다 시트의 만족도가 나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side bolster가 살짝 넓은 듯 했지만 이 등 쪽 가운데 부분에 있는 가죽 마감이 약간 좀 거칠게 되어 있어서 제 몸을 생각보다 짝 잘 붙잡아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이 어깨 부분을 bolster에 기대면서 코너링에서 몸을 버텨내는 이러한 부분들이 생각보다는 쉽게 다가왔어요. 이번 팔 세대의 계기판, 저 개인적으로는 이번 지티아이의 그래픽에 진짜 많은 공을 들이지 않았나, 그 노력들을 좀 엿볼 수가 있습니다. 원하는 대로 이 좌우의 메뉴 화면 combination을 바꿀 수 있는 건 당연하고요. 그리고 이 view 버튼을 통해서 약 다섯 가지 정도의 다른 테마와 표시 형태를 본인의 어떤 주행 환경에 따라서 원하는 대로 띄워놓는 게 가능해졌습니다. 하지만 제 생각에는 아마 많은 분들이 이 GTI 로고가 박혀있는 센터 알피엠 이 화면을 놓고 쓰지 않으실까 감히 예상을 해봅니다. 가장 뿌듯한 만족도가 있는 그러한 디스플레이거든요. 그리고 저는 왼쪽에는 이 온도, 이 유온, 수온, 그리고 트랜스미션 온도를 표시를 해놓는 창을 띄워놓고, 반대쪽에는 터보 부스트압을 띄워놓는 이 화면이 가장 제 취향에 알맞는 형태의 디스플레이인 것 같습니다. 폭스바겐 엔지니어링 팀에서 이 차의 부스트 특성에 대해서 꽤나 고민을 많이 한 흔적이 보입니다. 터보 lag를 없애기 위해서 노력하지 않았어요. 터보 lag가 없어지려면 굉장히 빠른 부스트 상승이 일어나야 되는데, 전륜구동차에서는 이 빠른 부스트 상승이 전륜의 traction을 공격하는 요소로 오히려 약간 자충수가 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네, 부스트 상승하는 거를 보면 약간 시간을 끌면서 이 전륜에 걸려있는 하중이 갑작스럽게 뒤쪽으로 빠져나가는 이런 부분들을 의도적으로 좀 delay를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쓰고 있는 실제 부스트는 적지 않거든요. 과급압으로 일 점 이 바 정도를 쓰고 있는 꽤 강력한 터빈인데, 그 터빈이 출력을 올려나갈 때에 쫙 부스트가 붙는 이 하중이 넘어가는 이 속도를 좀 더 부드럽게 고급스럽게 처리를 해주고 있어요. 원래 엔지니어들이 의도한 어떤 그 방향성을 있는 그대로 솔직하게 표현해 주기를 위했던 그러한 세팅 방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외관은 똑같아 보이지만 성격이 완전 다른 두 대의 지티아이가 있습니다. 한쪽은 디씨씨가 완전한 소프트 세팅, 그리고 다른 한쪽은 하드한 세팅의 DCC 댐퍼를 가지고 있습니다. 단단한 차와 부드러운 차, 과연 똑같이 launch control 했을 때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먼저 올라가는 차는 누구일까요? 동일한 조건, 모든 것이 동일한 조건이라면 여러분들의 예상과는 달리 소프트한 쪽, 디씨씨가 컴포트 쪽으로 치우쳐져 있는 쪽에 제로백 성능이 평균적으로 영 점 일에서 영 점 이 초 정도 더 빠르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유의미한 사실은 노면이 울퉁불퉁한 곳이라면 순간순간 타이어에 걸리는 수직 하중이 빠르게 변할 수밖에 없는 단단한 댐퍼가 이 그립의 바닥까지 긁었어야 되는 상황에서 하늘로 살짝살짝 뛰어오르는 휠 홉이라고 하는데요. 이런 현상들이 나타나면서 약간 영 점 몇 초씩의 시간을 깎아먹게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유의미한 포인트는 이 소프트한 세팅에서는 몇 번을 반복해도 비슷한 수준으로 일정하게 귀결이 되는데, 단단한 서스 세팅을 가지고 있는 경우에는 할 때마다의 편차가 영 점 사 초에서 영 점 오 초 정도 빨랐다가 느렸다가 매번 런마다 기록이 약간 좀 들쭉날쭉한 이러한 모습들도 보여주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 테스트를 진행하면서 비로소 깨달은 점이 하나 있습니다. 이 디에스지는 흡사 포르쉐 피디케이처럼 launch control을 정말 계속해서 반복해도 바로바로 쓸 수 있었다는 엄청난 내구성을 보여줬다는 것이죠. 이런 차로 트랙에 들어가 보면 어떤 움직임이 나오게 될까요? 타이어가 지금 예열이 다 되지도 않은 상태임에도 전륜과 후륜에서 오는 이 그립의 밸런스가 정말 딱 가지고 놀기 좋은, 딱 예쁜, 네, 이런 모션들이 나옵니다. 그렇게 오랜 시간을 필요로 하지도 않아요. 그냥 이 차를 트랙에서 정말 몇백 미터 정도만 움직여 보면 그때부터 뭔가 이 차와의 어떤 일체감, 자기가 가지고 있는 어떤 주행 전략들, 이런 부분들을 아주 상세하게 드라이버에게 공유를 해주거든요. 드라이버는 그럼 그냥 그대로 맞춰서 호흡을 맞춰주면 그때부터는 진짜로 이 핫해치의 운전재미가 살아납니다. 제가 생각하는 핫해치백의 운전재미는 사실 과격한 출력이나 뭔가 무지막지한 그립을 가지고 찍어 누르듯이 경주차처럼 도는 그런 느낌은 아니라고 생각해요. 진짜 핫해치가 줘야 되는 그 즐거움은 그 조그마한 차체와 이 별로 쓰지 않는 요 작은 면적들을 이용해서 라인들을 요리조리 바꿔가면서 진짜 그 차를 쥐어짜면서 탈 때 오는 그 쾌감, 뭔가 내가 내 손 안에 정말 꼭 들어오는 장난감을 가지고 노는 것 같은 그 느낌? 그런 부분들을 쥐어짤 때 그게 진짜 이 핫해치만이 줄 수 있는 어떤 경쾌함과 즐거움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laughs> 그리고 결국 핫해치 재미는 얼마나 쥐어짜기가 편한가, 부담 없이 드라이버가 뭔가 우리가 이걸 스포츠카나 슈퍼카를 대하는 자세가 아니잖아요. 진짜 친근하게 데일리로 쓰다가 어쩌다 한 번씩 이렇게 과감한 나의 운전을 받아줄 수 있는 이러한 역할을 해줘야 되는데, 그때 그 차를 상대하기 위해서 내가 너무 많은 어떤 드라이빙 스킬을 다 준비를 해놓고 붙어야 된다 이러면 사실 그건 진정한 핫해치의 느낌이라기보다는 티씨알 같은 앞바퀴 굴림 기반의 레이스 카의 성향에 더 가깝게 되겠죠. 그래서 쉽게 하지만 재미있게 다룰 수 있는, 정말 쥐어짜낼 수 있는 그 powertrain과 섀시의 균형감이 진짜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자, 이번 팔 세대 골프 지티아이의 전륜에는 특별한 무기가 숨겨져 있습니다. 바로 브이에이큐. 전자제어식이지만 기계식 다판 클러치를 가지고 있는 엘에스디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처럼 하중이 들리고 있는 안쪽 바퀴, 하중이 꽉 눌려있는 바깥쪽 바퀴를 클러치로 구속시키게 되면 양쪽 바퀴의 스피드는 동일하게 회전을 하게 되고요. 하중이 많이 실린 traction이 더 강한 타이어 쪽으로 더 많은 토크가 전달되기 때문에 능동적으로 방향이 바뀌는 torque vectoring 효과를 기대할 수가 있게 됩니다. 사실 지금 딱 이백삼십오 밀리미터 폭의 십구 인치 스펙의 전륜 타이어를 가지고 있는데, 앞머리가 스티어링과의 이 반응에서 진짜 날카롭게 예민하게, 하지만 어떠한 무게 저항감 없이 사뿐하게 꺾여 들어오거든요. 이 느낌이 진짜 매력적이에요.
게다가 이 차는 이 조향 기어비가 굉장히 타이트하거든요. 사실 한쪽 방향으로 한 바퀴 같이 돌아가지도 않는 한 영 점 구 턴, 오른쪽으로 영 점 구 턴, 왼쪽으로 영 점 구 턴, 네, 이 정도밖에 되지 않는 토탈, 네, 두 턴이 돌아가지 않는 아주 공격적인 steering ratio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조금만 딱 꺾어도 아주 민첩하게 머리가 반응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 짧은 휠베이스의 공이 그대로 뒤쪽 서스펜션 geometry의 비틀림 힘을 자연스럽게 연결시켜주는 아주 깔끔한 움직임이 나와요. 아, 이거지, 이거. 이거는 이 모션 보이시나요? 여전히 앞 타이어에는 스티어링 앵글이 들어가 있지만 앞 타이어와 뒷 타이어가 동일하게 측면 슬라이드 각을 갖는, 네, 흔히 우리가 neutral steer라고 불리우는 그 이상적인 움직임을 너무나도 쉽게, 그리고 또 어떠한 속도 영역대에서든 원한다면 뽑아내는 게 가능합니다. 네, 특히 이 인제 마지막 코너 같은 경우에는 스로틀을 일찍 열어도 확실히 이 앞쪽에 들어가 있는 디퍼런셜 시스템이 아주 강하게 이 차동 느낌들을 걸어주기 때문에 엑셀 on을 하면 보다 머리가 확실히 코너 쪽으로 말려 들어가는 그러한 진짜 딱 선회를 하려고 하는 이 차의 어떤 본성 같은 이런 부분들이 잘 드러납니다. 실제로 이 브이에이큐가 들어가면서 골프를 가지고 뉘르부르크링 북쪽 코스에서 특히 이런 고속 코너들에서 통과 속도가 시속 육에서 십 킬로미터 정도가 당겨졌다고 그래요. 전체적인 랩 타임을 지금 굉장히 빠른 수준으로 끌어내리는데 가장 큰 역할을 하는 게 전륜에 들어가 있는 이 브이에이큐 다판 클러치 방식의 기계식 엘에스디입니다. 와, 이 디씨씨를 지금 소프트하게 해놓고 제가 타고 있는데 지금 노면이 많이 주저앉아 버린 이 인제의 헤어핀 코너 입구 쪽에서도 로드 홀딩이 꽤나 좋네요. 네, 하지만 이 운전을 지금 처음 이제 스포츠 드라이빙을 시작하시는 분들, 그리고 내가 정확하게 스티어링의 어떤 돌리기 시작하는 터닝 포인트 이런 부분들을 맞추는 게 아직은 좀 어렵게 느껴진다 하시는 이러한 분들이라고 한다면요, 네, 그런 분들은 오히려 이렇게 댐핑을 예리하게 단단하게 조여놓는 게 운전대에 대한 반응이 빨리 들어오기 때문에 이 라인을 맞춰서 처음에 레코드 라인을 따라갈 때에는 더 유리한 형태의 차의 움직임을 만들어 줄 수가 있게 되는 거죠. 하지만 여러분들이 진짜 한계 속도가 조금씩 조금씩 올라간다고 하면 댐핑을 조금씩 풀어주고 차랑 먼저 호흡을 맞춰서 미리미리 움직이는 약간 그런 움직임을 선호하시게 될 거예요. 차의 움직임에 점점 자연스럽게 집중하게 되는 그런 자동차인 것 같습니다.
요즘 나오는 정말 뭐 삼백 마력 그 이상의 핫해치들도 많잖아요. 근데 이런 차량들은 그 차의 그런 어떤 언밸런스한, 가로 배치한테는 좀 더 과도하고 담을 수 없는 그런 언밸런스한 출력을 억지로 소화해내기 위해서 사륜 구동계를 구겨 넣는다던가, 정말 엄청나게 큰 타이어를 낀다던가, 아니면 기타 전자장비의 제어로 음, 운전자가 운전하는 게 아니라 차가 그 부족한 물리적인 한계를 넘어가는 부분들을 알아서 뒤쪽에서 커버해주는 이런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차량들은 과격하게 몰거나 살살 몰거나 결국 차가 다 받아주기 때문에 결과물로 나오는 인풋과 아웃풋에 약간 괴리감이 있어요. 근데 이 차는 인풋을 넣은 만큼 아웃풋이 그대로 나타나는 자동차입니다. 아주 솔직해요. 이 솔직함이야말로 진짜 골프를 역시 골프다라고 부르는 핵심적인 가치가 아닌가 싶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 디씨씨는 정말 열다섯 단계의 아주 폭넓은 스펙트럼을 가지고 있는 진짜 조절 범위가 넓은 가변 댐퍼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일반 도로로 넘어왔을 때는 아주 편안한 컴포트 사양보다 더 부드럽게 댐퍼를 풀어놓을 수 있는 칸이 무려 세 칸이나 더 남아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모든 이 지티아이의 퍼포먼스 세팅을 해놓고 댐퍼 디씨씨만 조절하면서 탈 때에 느껴지는 만족감이 너무나도 크게 다가왔습니다. 고속도로를 타고 장거리를 이동해야 될 때는 컴포트 혹은 그거보다 훨씬 더 가볍게 댐핑의 감쇄를 풀어주는, 네, 이러한 것만으로도 진짜 나긋나긋하고 사 점 삼 미터 정도 크기의 정말 소형 해치백에서 느껴본 적이 없었던 수준의 고급스러운 승차감, 안락성을 손에 넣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단순히 승차감만 향상되는 부분이 아닙니다. 여기에 이 아이큐 드라이브에 최첨단 에이씨씨까지 켜놓게 되면 차선 인식, 그리고 이 앞차와의 차간거리, 그리고 또 이제 이거를 뭐 내 취향에 맞게끔 부드럽게 아니면 좀 빠르게 감속을 할 건지도, 어, 여러 단계로 세밀하게 조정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전 개인적으로 이 햅틱 반응의 정전식 스티어링 휠 스위치들이 그렇게 마음에 들지는 않았는데요. 에이씨씨를 활용할 때는 이 속도 범위를 swipe와 클릭 두 단계로 빠르게 변환할 수 있다 보니까 뭐 나름 장점이 드러나는 부분들도 있습니다. 장거리 이동 시에 연비도 한번 체크를 해볼까요? 칠 단 DSG 방식이고요. 이 칠 단의 기어비는 시속 백 킬로미터를 달릴 때 약 천육백 알피엠 정도의 회전수를 마킹을 합니다. 그러니까 뭐 요즘 기준으로 칠 단인데 그렇게 낮은 기어비를 가지고 있지는 않아요. 어느 정도 이 차의 기본적인 성향이 지티아이라고 하는 배지를 달았기 때문에 육 단과 칠 단에서도 가속력을 포기하지 않는, 어, 약간의 타협 절충점, 네, 완전히 연비로 올인을 하지 않은 그러한 기어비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차가 보여주는 연비는 꽤나 깔끔합니다. 네, 약간 차량이 많은 외곽순환 고속도로에서 그냥 통행 흐름을 따라 달리면서 측정을 해봤던 평균 연비는 잘 나왔을 때는 리터당 한 십구 킬로미터대 정도. 네, 이백 마력대의 휘발유 엔진인데 거의 리터당 그래도 이십 킬로미터 가까운 연비를 상황에 따라서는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런데 돌이켜보면 골프 지티아이는 항상 효율성에 초점을 맞췄어요. 뭔가 엔진을 과하게 만들지 않고 정말 그 섀시의 크기와 그 섀시의 무게를 재미있게 다룰 수 있을 정도의 powertrain에서 적당하게 욕심을 부리지 않고 항상 선을 잘 지켜왔던 모델이었습니다. 역대 GTI 중에서 그래서 연비가 잘 안 나왔던 차들은 사실 거의 없었습니다. 일 세대 GTI 때부터 처음 디에스지가 올라갔던 뭐 오 세대 모델, 그리고 지금 나오고 있는 이 팔 세대 모델 모두가 다 굉장히 데일리로 타기에도 부담 없는 수준의 연비를 가지고 있어요. 이 야간이 되면 골프 지티아이의 눈매는 더욱더 화려해지는데요. 바로 IQ 라이트 덕분에 사실 이런 소형 해치백급에서는 굉장히 호사스러운 장비라고 할 수 있는 매트릭스 하이 빔 시스템, 지금처럼 계속해서 앞쪽에 차량들이 있는 곳 앞까지만 하이 빔을 쏘면서 이 멀리 멀리 야간 시야를 확보해 줄 수 있는 이런 똑똑한 라이트도 즐길 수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뭔가 이 야간에 매트릭스 엘이디로 이렇게 상하향 등이 막 세밀하게 춤을 추는 이런 모습들을 보는 것 자체가 하나의 눈요깃거리거든요. 이게 또 다른 핫해치와 이 지티아이를 구분해주는 굉장히 흥미로운 요소 중에 하나입니다. 자, 지금도 양쪽으로 하이 빔이 다 올라가 있잖아요. 중앙선 쪽 그리고 우측 갓길 쪽 하이 빔이 다 올라가고 있지만 가운데 부분만 하이 빔을 내려서 저 앞 차량의 시야를 방해하지 않고 있는 이런 모습이죠. 사실 해외에서 알려져 있는 지티아이는 이 하단 범퍼 쪽에 그 checker flag 무늬의 독특한 엘이디 이 안개등 보조 램프가 달려있는 그런 옵션이 있는데, 국내 사양에서는 지금 그 부분이 그냥 막힌 그릴로 들어가 있거든요. 근데 전혀 아쉬워할 필요는 없습니다. 왜냐면 이 똑똑한 IQ 라이트에는 악천후 램프 기능이 있습니다. 지금 악천후 램프 기능을 한번 제가 켜볼 건데요. 좌우로 굉장히 넓게 거의 백팔십 도 이상의 조사각도로 측면에 넓게 빛을 낮고 넓게 퍼뜨려주는 이러한 헤드램프의 조사 각도 빔 패턴의 변화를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 상태에서도 여전히 저 똑똑한 하이 빔은 부분 부분 작동이 되면서 멀리 보는 시야와 그리고 좌우로 넓게 보는 시야, 이 두 가지를 모두 다 꼼꼼하게 챙겨주고 있어요. 도시 안에서 움직일 때에는 영락없는 그냥 데일리로 이용할 수 있는 다재다능한 승용차의 모습으로 돌아옵니다. 시내 막히는 출퇴근길에서도 특히나 디에스지의 변속 반응이 그동안의 골프치고는 진짜 유순하게 나왔어요. 아니, 유순하다는 표현보다는 정말 완벽하게 그 seamless하다는 표현 있죠. 듀얼 클러치인지 토크 컨버터인지 아니면 무단 변속기인지 뭔지 전혀 모를 것 같은 그러한 반응을 보여줘요. 근데 이게 너무 부드럽다 보니까 고급스럽기는 한데 뭔가 그 변속할 때 약간 스포티한 그 박력, 네, 약간 듀얼 클러치가 그래도 수동 변속기 아쉬움을 살짝 달래줄 수 있었던 그 고유한 영역마저도 내려놓은 것 같아 살짝 이 부분은 아쉬운 마음입니다. 스포츠 모드에 있어서도 변속이 너무나도 부드럽게 완성이 되거든요. 하지만 이 디에스지가 진짜 이 기술이 정말 농익었다고 느끼는 건 이렇게 정차할 때예요. 차가 완전히 정차할 때 지금 나오는 이런 핫해치의 디씨티들은 막판에 클러치가 물려있다가 확 열리면서 앞으로 밀어내던 이 구동력이 사라지면서 마지막에 부드럽게 멈추지 않고 갑자기 브레이크의 제동력이 상대적으로 높게 확 올라와서 차가 덜컥하고 멈추는, 네, 이러한 모습들을 보이는 경우들이 많죠. 하지만 이 골프 지티아이에서는요, 내가 정말 의전용 차량처럼 부드럽게 멈추고 싶을 때에는 정말 딱 원하는 만큼 부드럽게 멈춰줍니다. 만약에 다음 페이스리프트라면 이런 부분들을 좀 개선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요즘 핫해치의 너무 화끈하고 자극적인 그런 어떤 배기음에 비하면 이번 지티아이의 배기음은 너무나도 얌전합니다. 그나마 속에서 들리는 건 스피커를 통해서 가상으로 들리는 사운드이지 밖에서 듣는 배기음은 뭐랄까요, 좀 앙증맞다라고 할까요? 네. 그리고 다음 모델에는 저 디씨씨의 열다섯 단계를 두 줄로 만들어주면 좋겠어요. 하나는 전륜 전용, 하나는 후륜 전용. 이렇게 되면 전후륜에 거의 이백이십오 가지의 댐핑 세팅을 가질 수 있는 진짜 어마어마한 스펙트럼을 가지게 되는데, 기술적으로 지금 디씨씨를 구현할 수 있으면 전후륜을 별도로 조절하는 것은 그렇게 어려운 일도 아닐 거라 생각이 됩니다. 자, 그렇게 된다면 거의 이번 구구이 지티쓰리 알에스에 나오는 그 가변 댐퍼를 가지고 노는 것 같은 그 정도의 어떤 재미, 그리고 또 오너들로 하여금 뭔가 탐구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열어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더라고요. 자, 총평입니다. 진짜 긴 시간을 이 골프 지티아이와 함께 해봤는데요. 골프는 역시 골프였는가? 골프는 뭔가 달라도 달랐습니다. 다른 핫해치 시장이 이 전륜의 역할을 maximizing 하는 데에 집중하고 있을 때 골프 지티아이는 전륜과 후륜의 밸런스를 찾는 데에 집중하고 있었습니다. 오늘 트랙에서 타본 다음에 제가 타이어 상태를 확인했더니 최근 타본 그 어느 고성능 에프에프비에서도 뒷타이어를 활용했던, 뒷타이어의 소모량이 많았고 전륜의 소모량이 적었어요.
그만큼 네 바퀴에게 균등하게 할 일을 나눠주고 있었다라는 점에서 이 지티아이가 가지고 있는 정말 그 공학적인 그리고 아주 솔직 담백한 원론적인 접근법이 새삼 반갑게 느껴지는 시간이었습니다.